그래서
음, 괜찮아.
약간 조금 이번 Stranger는 좀 이 가을의 분위기 <laughs> 네.
분위기. 어? 응, 괜찮아요.
많은 분들이 그 공감을 하실 수도 있는데 비염, 이게 환절기라 <laughs> 비염이 올라와서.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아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이것은 선미 쇼케이스. 아, 역시 그녀답게 총총걸음으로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 먼저 오늘 정말
네, 안녕하세요. 어, 일 년 사 개월 만에 어, Stranger로 돌아온 선미입니다.
바라겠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의 하트. 미안해와 우리 기자님들을 위해서. 어, 좋습니다. 볼하트부터 왼쪽부터 볼까요? 왼쪽 좋습니다. 하나, 둘. 기자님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포즈거든요. 오, 좋습니다. 우리 왼쪽부터 과연 잠시 뒤 무대에서 저게 어떻게 녹아날지.
Mister Stranger, running into danger, gotta get to know ya. Mm. Mister Stranger, wanna be your angel, gotta get to know ya. Mm. 뭐에 홀린 것처럼 마치 늘 옆에 있던 것 같이 굴지. Do you feel the same?
일단 <laughs> 참 설레네요. 오늘 첫 무대를 어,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그 자체가 아직도 설레는 것 같아요. <laughs> 폴란드 프로덕션이 너무 진심이셨어요. <laughs> 이 프로젝트에.
음,
그래서
음. 네, 선미 씨 기침 중입니다. 네. 실시간 라이브로.
죄송해요.
아, 이게 또 라이브 무대하고 또 바로 하기 때문에 기자님도 질문을 또 들어야 되지만 그 앨범에 대해서 또 간단히 여쭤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 사실 STRANGER 뭐 뮤직비디오가 폴란드 제작진 진심이었다. 뭐 잠시 뒤에.
그냥 안정을 찾기 위해서 차 한 잔이면 충분한 그런 선미가 된 거예요.
음.
되게 정말 뭐
네, 오늘 과연 선미 씨가 기침을 총 몇 번 할지 어, 오늘 또 다른 관전 포인트인데요. 지금 어, 오늘 뭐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신 기자님들부터 얘기를 좀. Myself 또 덕질이라는 곡도 함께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메들리도 한 번씩 꼭 들어봐 주시면 <laughs> 감사. 어, 이제 고음까지 함께 내고 있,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가을이라 환절기라 그 많은 분들이 그 공감을 하실 수도 있는데 비염, 이게 환절기라 <laughs> 비염이 올라와서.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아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자, 이것은 선미 쇼케이스 모든 시간을 마치다. <laughs> 어, 포인트 안무. 그 몸으로 또 표현을 또 해볼까요? 기침하면서 포인트 안무를.
포인트 안무요?
음, 가능하시겠어요?
네, 해볼게요. 네네네, 그럼요.
그쪽 소개 좀 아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시던데.
네, 그 네, 이번 STRANGER 포인트 안무는요.
음, 음.
약간 조금 이번 Stranger는 좀 이 가을의 분위기 <laughs> 네.
분위기.
음, 괜찮아요.
가을의 분위기를 조금 살리고 싶어서 뭔가 음산한데 되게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조금 약간 무서운 그런 포인트 동작들이 많아요.
아,
그래서 손 동작들도 보면 네,
음, 음, 혼동짜기?
손 동작이 <laughs> 손 동작 손 동작이 박쥐 모양이에요.
혼동. <coughs> 어, 내 아들이 박쥐 모양으로. 음.
네, 박쥐 모양인데 네.
모양인데, 나 그냥 들어보시죠. 내 음악을 일단은 하고 박쥐 모양으로.
박쥐 모양이고 이제 이런 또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 약간 좀 막 좀비 같은 그런 움직임도 보여주는 그런 곡에.
음, 좋습니다. 네, 어, 이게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오늘은 이제 어, 안무로 설명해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 음악을 좀 아까 부분 좀 급하게 좀 틀어두시면 아마 선미 씨가 기침 멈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괜찮으세요? 포인트 한번? 음악 혹시 되시면 거기 후렴 사비 한번 살짝. 네, 좋아요.
Stranger, gotta get to know ya.
음.
Mister Stranger, running into danger, gotta get to know ya. Mm, Mister Stranger, running into danger, gotta get to know ya. Mm, Mister Stranger, wanna be your angel, gotta get to know ya.
이야. 자, STRAnger 기침춤 함께 보셨습니다. 네, 함께 STRAnger.